여러분들이 Automatic Item Generation 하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한가 우리가 사전에 준비를 해야 되고, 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는데요. 어, 오늘은 요 Automatic Item Generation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것들 중에서 Domain Analysis라는 게 있습니다. 네, 요 Domain Analysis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프란이고요. 오늘 비의 주제도 Automatic Item Generation Domain Analysis입니다. 에이아이지에서 Domain Analysis는 심시티 게임이다. 네. <laughs> 여러분들 뭐 여기는 다 공부 잘하시는 분들만 계시기 때문에 게임 안 하시죠? 네. 저는 게임을 많이 했어요. 심시티 게임도 많이 하고 했는데 이 city building 게임이나 혹은 요즘에는 the factory building 게임 이런 것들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래, 이 게임을 할 때 factory building 게임 같은 거 할 때 뭐 아일랜드, 뭐 트로피코 뭐 이런 거 재밌게 하는데 좀 이렇게 resource들을 어디서 어떻게 gathering 해가지고 그 다음에 그 gathering 한 resource를 어떤 식으로 이 분배를 해서 뭘 만들어 가지고 돈을 만들고 뭐 집도 짓고 뭐 엄청나게 복잡해요. 네, 그러려면 그 전반적인 프로세스를 우리가 많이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처음에 뭘 깔아야 되고 두 번째 어떤 일이 일어나고 누가 무슨 이벤트가 생겼을 때 뭐가 어떻게 되고 뭐 태풍이 오면 뭘 막아야 되고 뭐 뭐 이런 것들 해가지고 사람들을 이제 happy하게 해야 되고 결국에는 이게 계속 이렇게 확장을 시켜내는데 어 저희가 에이아이지를 하려고 하면 이 심시티 게임을 디자인 하나 하는 것과 게임을 디자인하는 게 아니라 그 속에서 이렇게 city를 디자인하는 것과 비슷한 역, 어, 분석을 해야 됩니다. 저희가 domain analysis. 왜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선생, 의사 선생님들을 위한 어떤 뭐 자격 시험을 만든다고 봐요. 그러면 의사 선생님 자격 시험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domain analysis를 하려고 하면 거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대부분 다 어떤 조건에서 뭐 의사 선생님들이 진료를 하기 위해서 환자가 왔을 때 처음에 무슨 일이 있고 뭐 진료를 어떻게 하고 vital을 어떻게 check up을 하고 그다음에 뭐 뭐 예를 들어 lab으로 보낼 거는 lab으로 보내고 그 decision 오면 어떤 결정을 해서 뭐 어떻게 fix를 하고 진료를 하고 처방을 하고 그 전반적인 과정 있죠. 그것을 다 analysis를 한 다음에 그냥 어 그거를 이제 content expert들이랑 하는 거예요. 그것을 어떤 선생님들은 그 cognitive model을 어, 어, 잡는다, 뭐 이런 말 용어를 또 쓰시고, 기어 선생님은 이제 그렇게 어, 설명을 하시고, 어떤 선생님들 그 task model을 어, 확인을 하고 develop을 한다, 뭐 이런 용어를 쓰세요. 네. Task model이 됐든 behavioral한 approach로 그게 뭐 약간 그 인지주의적으로 cognitive model이 됐든 간에 저는 그것은 이제 process model이라고 그래요. 전반적으로 시작을 해서 어떤 일이 있고 어떻게 끝난다. 예를 들어서 예. 전반적인 process model을 어, 잡아서 그거를 가지고 문항을 만드는 거예요. 예. 전통적으로는 그 process model을 파악만 하고 거기에 맞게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어, 아이템을 젠, 어, writing을 했었잖아요. Content expert가. 사실은 content expert가 에이아이지에서 하는 일은 이 process model을 프로그램 할 수 있게끔, 아이템이 나올 수 있는 상태로 프로그램 할 수 있게끔 process model을 같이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럼 그 변수도 들어가고 어떤 뭐 조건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을 프로그래머가 item modeler가 이제 technical한 쪽에서 할 수 있게끔 같이 하는 거죠. 물론 뭐 content expert가 이렇게 프로그래밍 할 수 있으면 직접 하는 거고요. 네. 그래서 이 과정에 대해서 저희가 축적, 축적된 노하우가 없거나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Automatic Item Generation으로 문항 생성하는 게 어렵고 또 생소하게 느껴지는 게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domain analysis를 전통적으로 했지만 그렇게 사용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의사 선생님들한테 뭐 문항 만들어 주세요라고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이제 이런 process model을 만들어 주세요. 뭐 cognitive 혹은 task model이라고 부르는 이 process model을 만들어 주세요. 프로그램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지고 나면, 물론 그 모델이 이제 잘 구성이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거기에는 왜냐면 모든 어, 가능한 어, 상황 요소가 다 구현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시뮬레이션 게임 디자인 하듯이 <laughs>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네, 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오고 저렇게 하면 저렇게 나오고 뭐 다 되겠네. 그 상황을 가지고 문항을 만들어내는 거죠. 심시티 게임 같아서 어떻게 보면 재밌지만 상당히 어, 어렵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근데 한번 해놓고 나면 또 효과가 있기 때문에 좋은 거고요. 수학이나 quant가 왜 잘 되냐면 이, 이 소위 말하는 이 process model 자체가 어, 아주 명료하고 clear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배워야 되는 그리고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 어, 명확하게 이렇게 process model로 갈 수 있고 프로그램 할 수 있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수학이나 뭐, 뭐 stat이나 이렇게 이쪽에서는 조금 훨씬 더 에이아이지를 하기가 쉬운 거죠. 네.
어, 뭐 그렇다고 해서 뭐 프로세스 모델만 잡아내면 여러 가지로 쓸 수 있으니까 그 모델 잡는 거에 어, 성패가 어, 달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요. 어, 일단 domain analysis 그리고 프로세스 모델링이라는 개념, 네, 심시티 시뮬레이션 게임을 가지고 오늘 비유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시죠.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그리고 평화로운 하루 되십시오. 네.